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천연 소재로 더욱 깨끗하게 슈와츠코리아 주방 사각 수세미 5개 세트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 할인된 9,400원의 주방 설거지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보세요. 4위입니다. 코멧 양면 무흠집 스펀지 수세미 8개 입 놀라운 60% 할인. 부드러운 블루 컬러로 주방을 산뜻하게 만원에서 3,990원으로 득템하세요. 지금 바로 구매하고 깨끗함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코멧 원형 2겹 아크릴 수세미 9개 입 부드러운 촉감과 뛰어난 세척력으로 설거지를 즐겁게. 예쁜 베이지, 그레이, 네이비 색상 조합으로 주방 분위기를 산뜻하게 바꿔보세요. 지금 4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주방 청결을 책임질 스크럽대디 마미 수세미 3개입 1세트를 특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8% 할인된 15,500원의 놀라운 세척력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예쁜 컬러와 두 겹 두께로 꼼꼼한 세척을 돕는 코멧 아크릴 수세미. 지금 50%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5개 묶음을 3,980원에 득템할 기회.